안녕하십니까. 쿠시먼 앤 웨이크필드 코리아 데이터 센터 자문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김영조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 성장과 한국 시장 비교라는 주제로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의 핵심 동향과 미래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이제 단순히 서버를 보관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그리고 디지털 경제 확산을 함께 국가와 기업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인프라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올리는 것을 넘어 국가의 전력망과 연계되고 복잡한 환경 규제를 중, 어, 충족하면서 장기적인 도시계획과 맞물려 돌아가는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하는 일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투자자, 운영사, 정책 담당자, 그리고 수요 기업으로서 각각 다른 관점에서 데이터 센터를 보고 계실 겁니다. 그만큼 이 시장은 단일 산업이 아니라 금융, 건설, 에너지, 아이티 기술이 융합된 종합 산업 생태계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 발표는 크게 다섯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어, 글로벌 시장 개요를 보고 나서 북미 시장, 유럽 시장, 아시아 태평양 시장, 그리고 한국 데이터 센터 시장을 보겠습니다. 어, 먼저 글로벌 시장의 거시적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어, 각 대륙별 데이터 센터 용량을 나타냅니다. 파란색 막대가 현재 운영 중인 용량이고 보라색과 연보라색이 어, 각각 건설 중이거나 계획 중인 파이프라인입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파이프라인의 압도적인 규모입니다. 향후 몇 년 안에 공급이 완료되면 북미 시장은 현재의 약 삼 점 사 배, 유럽은 약 이 점 일 배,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이 점 이 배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지금 돌아가는 센터만 합산한 것이 아니라 운영, 건설 중, 그리고 계획된 파이프라인 전체를 포함한 잠재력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즉, 앞으로 몇 년 안에 글로벌 용량이 현재의 두세 배 이상으로 팽창하는 전례 없는 확장 국면에 진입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빠른 성장이 가능한지를 보면 어, 하나의 키워드를 꼽자면 에이아이와 지피유 수요입니다. 과거 데이터 센터의 rack 전력 밀도는 오에서 팔 킬로와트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거대 언어 모델을 학습시키는 에이아이 서버는 rack당 십오에서 삼십 킬로와트 이상, 일부 고성능 컴퓨팅은 백 킬로와트 이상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단순히 전기를 더 쓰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전력 소비가 급증하면 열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기존의 공랭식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서버 바로 옆에 냉각수를 흘리는 수냉식이나 서버 전체를 비전도성 액체에 담그는 액침 냉각 방식이 차세대 기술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은 지금 에이아이 특수를 맞고 있고, 이는 투자자에게 에이아이 ready 또는 지피유 ready 센터냐 아니냐가 자산의 가치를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 그럼 첫 번째로 이 거대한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북미 시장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 북미는 단연 세계 최대 시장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운영 용량이 이십 기가와트에 달하며 건설 중인 물량만 육 점 사 기가와트, 계획 단계까지 포함하면 사십육 기가와트라는 엄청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실률은 사 점 구 퍼센트로 매우 낮은데요. 특히 오른쪽 지도에서 보시는 버지니아 북부 지역은 데이터 센터 alley라고 불리우는 명실상부한 세계 데이터 센터의 수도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용량만 오 점 구 기가와트이고 여기에 건설 중, 계획 중인 용량을 더하면 무려 이십삼 기가와트가 넘습니다. 이 한 지역이 웬만한 국가 전체 시장을 압도하는 규모입니다. 어, 하지만 영원한 성장은 없듯이 버지니아도 전력량 포화와 토지 부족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신규 개발 인허가가 갈수록 까다로워지면서 수요는 인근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피닉스, 댈러스, 콜럼버스 같은 기존 시장뿐만 아니라 인디애나폴리스, 캔자스시티, 샬럿 같은 새로운 시장이 풍부한 전력과 부지를 무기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즉, 북미 시장은 버지니아라는 강력한 단일 허브 중심에서 주변부로 확장되는 다핵화 구조로 재편되는 과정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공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임대료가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시장 원리지만 그만큼 수요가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삼 년간 운영 용량은 약 십오 기가와트에서 이십오 기가와트로 육십육 퍼센트나 증가했지만 같은 기간 공실률은 칠 퍼센트대에서 사 점 구 퍼센트로 크게 하락했습니다. 어, 이러한 견조한 수요는 오른쪽 밑에 보시면 임대료 그래프에 그대로 반영이 되는데요. 모든 규모에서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특히 대형 계약에서 버지니아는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 상반기 불과 일 년 만에 이십이 퍼센트라는 놀라운 성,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면서 임대료를 밀어올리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력 제약이나 대형 수요가 집중되는 점, 그리고 이런 수요 때문에 그 대체 시장으로 확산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요약하자면 북미는 공실률이 낮고 임대료는 강세인 전형적인 공급자 우위 시장이고요. 투자자 입장에서 핵심 입지의 선점이 곧 수익화라는 명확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성숙한 시장과 새로운 규제가 공존하는 유럽 시장을 보겠습니다. 유럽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어, 운영 십 점 삼 기가, 건설 중 이 점 육 기가, 계획 십일 점 오 기가 규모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은 전통의 강자인 에프엘에이피디라 불리우는 프랑크푸르트, 런던, 암스테르담, 파리, 더블린입니다. 이 다섯 개 도시가 유럽 전체 시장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최근에는 이탈리아의 밀라노가 통신 허브로서의 장점을 살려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강력한 규제가 있습니다. 전력 부족, 높은 토지 비용, 복잡한 인허가 절차는 북미와 비슷하지만 유럽은 여기에 더해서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지속가능성 규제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효율 목표치를 법으로 강제하거나 발생한 폐열을 지역 난방에 의무적으로 재활용하도록 하는 정책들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는 개발비와 운영비 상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약 조건 때문에 일부 수요는 규제가 덜하고 전력 확보가 용이한 밀라노, 베를린, 리스본 같은 신흥 허브로 이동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이들 신흥 시장은 대규모 전력과 액침 냉각 기술을 일찌감치 도입하여 에이아이 ready 데이터 센터임을 내세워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어, 유럽의 임대료 흐름은 규모별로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요. 소형 계약의 경우는 이제 최근 삼 년 삼십 퍼센트 후반대로 급등했고, 이는 규제로 인해서 신규 공급이 제한된 상황에서 즉시 입주 수요가 있는 금융이나 핀테크, 스타트업들의 높은 임차 수요가 몰렸기 때문이고, 중형 계약은 도시별로 차이가 있지만 어, 런던은 이십삼 년에 정점을 찍은 후 안정세에 접어든 반면 파리는 이십오 년 상반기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형 계약은 어, 글로벌이 비슷하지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사들의 장기 선임차 계약 비중이 높아서 비교적 안정적인 임대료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펙은 이십사 년 말 기준 운영 십이 점 이 기가, 건설 삼 점 일 기가, 계획 십일 점 삼 기가 규모의 시장이고요. 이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지역별 양극화가 매우 뚜렷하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싱가포르나 도쿄, 시드니와 같은 성숙한 시장은 공실률이 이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대로 매우 낮은 편, 아, 낮은 반면 동남아의 일부 신흥 시장인, 어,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평균 공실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달해 공급이 수요를 앞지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차이는 각국의 시장 성장 속도와 전력 인프라의 안정성 차이에서 비롯되는데, 싱가포르의 경우는 정부가 신규 데이터 센터 공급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면서 극심한 공급 부족을 겪고 있고, 도쿄는 높은 수요에도 불구하고 전력 확보가 어려워서 공급이 제한적입니다. 어, 이로 인해서 기존 허브 시장의 수요가 도쿄 인근의 쯔쿠바나 시드니 외곽의 캠프스 같은 지역으로 확장되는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임대료 역시 시장별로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이 그래프는 이십오 년 상반기 에이펙 주요 도시의 계약 물량을, 어, 계약 물량별 임대료 분포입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정부의 공급 제한 정책으로 인해서 에이펙에서 가장 높은 임대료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반면 시드니는 상대적으로 부지와 전력 확보가 용이해서 안정적이고 경쟁력 있는 임대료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글로벌 기업들의 아시아 거점 또는 대, 어, 재해복구 대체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도쿄는 전력 제약이 심하지만 일본 내수 시장의 중요성 때문에 높은 기업 선호도를 바탕으로 일정 수준의 프리미엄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기준으로 현재 운영 중인 데이터 센터 용량은 오백이십 메가와트이고요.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여기에 건설 중인 거나 계획 중인 파이프라인 육백삼십팔 메가와트를 더하게 되면 한국은 곧 일 기가와트 시장으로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이는 에이펙 내에서도 최상위권 신흥시장으로 분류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어, 공실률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에 대규모 신규 공급이 집중되면서 팔 퍼센트대까지 일시적으로 상승했지만, 어, 이십사 년 말에는 다시 육 퍼센트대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시장의 수요 기반이 매우 탄탄한 것, 탄탄하다는 것을 증명하고요. 입지적으로는 과거 강서, 구로, 금천 등 서울 남서부 권역이 시장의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통적인 허브였으나 전력과 부지 문제로 인해서 신규 공급의 사십육 퍼센트 정도는 인천, 경기 서부 등 수도권 외곽으로 이동하는 뚜렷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한국의 임대료 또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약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는 강력한 수요 흡수력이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규 공급이 집중된 이십삼 년의 공실률이 조금 올랐지만 불과 일 년 만에 육 퍼센트대로 다시 내려왔고, 이는 한국의 아이티, 금융, 게임, 포털 기업들이 형성하는 안정적인 내수 수요가 뒷받침됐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에이아이 지피유 수요의 본격적인 확대인데요. 지피유 서버는 기존 서버보다 두세 배의 전력을 요구하며 이를 수용하기 위해 일부 신규 센터들은 수냉, 액, 액침 냉각 도입을 검토하거나 지피유 전용 존을 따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고밀도 설계 역량을 갖춘 센터들은 당연히 임대료 프리미엄을 형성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공급을 제약하는 정책적 요인입니다. 어, 대규모 센터를 지을 때 이제 전력계통 영향 평가라든가 이제 또 새로 출범된 제로 에너지 건축 인증 등이 이제 신규 공급을 조금 제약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투자자 관점에서 한국 시장은 이제 규모 자체는 좀 작지만 안정적인 수요와 뚜렷한 성장 동력 덕분에 작지만 강하고 예측 가능한 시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어, 지금까지 각 대륙별 시장을 종합해봤는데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의 흐름 자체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전력 확보, 고밀도 수용, 그리고 이에스지 대응입니다. 그럼 이런 흐름 속에서 일 기가와트 시장으로 성장할 한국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어, 첫 번째로는 선제적인 전력 인프라 확보가 필요하고, 둘째로는 고밀도 설계 경쟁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지속 가능성, 이에스지라고 부르는 지속 가능성의 내재화입니다. 이십오 년부터 제로 에너지 빌딩 인증이 의무화되고 글로벌 투자자와 클라우드 기업들은 이에스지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센터들은 입주 자체를 조금 꺼려하기 시작했습니다. 재생에너지 조달, 냉각 효율화, 폐열 활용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 과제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 시장의 패러다임은 전력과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바로 그 거대한 흐름에 맞춰서 우리의 경쟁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